자, 듀크 반 친구들. 자, 길지 않아요. 대신에 반드시 반드시 여러분 문제를 풀고서 그 문제에 대해서 정리를 하셔서 문제를 풀고 난 다음에 이 풀이를 같이 들으셔야 됩니다. 자, 우리 수능 유형 자, 이제 배워볼 건데, 자, 그때도 말했지만 수능이라는 거는 여러분 보는 거죠. 총 45문제 중에서 17개는 listening이고요. 28, 아이고, 28개가 reading에 해당이 됩니다. 이 28개에서 주요 문제 유형들에 대해서 선생님과 같이 공부를 해볼 건데 첫 번째 심경 분위기 파악에 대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풀어봤겠지만 자, 이렇게 항상 본문에서 근거를 찾아 답을 찾는 거 이해해 주세요. 자, 다니엘은 결심했습니다. 머물러야 할지 떠나야 할지. 자, 첫 번째 근거 문장 나오네요. 그는 걱정했습니다. 뭐에 대해서? 그의 가족의 안전에서. 그럼 worried라는 게 나오죠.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뭐냐면은 worried랑 바꿔서 쓰는 거는 concerned, 염려하는 이의 뜻이죠. 내가 쓰라는 필기 다 적으세요. 자, 그럼 보세요. 이제 데니엘은 어때요? 첫 번째 근거 뭐죠? Worried, 걱정하는 상황이죠. 그들의 가족에 대해서. 마침내 그는 날아가기로 결심하여 영국으로 작은 비행기를 타고 비행기가 이륙하고 하지만 그는 여전히 긴장했어요. 여전히 긴장하죠. 왜냐하면은 그는 확신할 수 없었어요. 작은 비행기라고 했잖아요. 그 비행의 성공을 성공할 수 없기 때문이죠. 만약에 German troops라는 거는 독일의 군인들이 그 비행기를 발견한다면은 그들은 아마도 죽일 것이다. 그를 그리고 그의 가족을 in the air, 공중에서, 하늘에서. 그가 영국에 도착했을 때 비행기는 갑자기 낯설은 소음을 만들었고요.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밑줄. But he landed safely in England. 영국에 안전하게 도착했다. 자, 그러면은 마지막에 이제 두 번째가 뭐가 나옵니까? His eyes were full of tears of joy. 그의 눈은 가득 찼습니다. 기쁨의 눈물들로. 자, 그러면은 봐요. 기쁨의 눈물로 되는 거 뭐야? 걱정해서 안심을 하는 거죠. 자, 안심을 하는 거는 relieved라고 합니다. Worried에서 relieved로 감정 변화가 있는 거는 답은 4번이 되겠죠. 자, 그럼 뒤에 넘어가서 같이 보도록 할게요. 윗글의 상황에 대해 분위기로 가장 적절한 것을 나타낸 거를 보라고 합니다. 자, 사실 이 글은 문제를 풀면서 되게 마음이 푸근해진 게 느껴졌을 거예요. 자, 근거 문장은 하나로 찾아볼 수 없습니다. 여러 가지로 나와져 있어요. Clean beach, 아주 깨끗한 바다에서 외롭게 있는 seagull을 봅니다. 이거 보고 lonely라고 하면 안 돼요. 잘 보세요. 달콤한 음악의 소리가 우리를 환영합니다. 우리가 beach에서 Old Town으로 걸어갈 때.
그죠? 우리는 가장자리를 돌아서 한 그룹의 음악가들을 만납니다. 오래된 빌딩 앞에 있는. 그들은 연주하는 겁니다. 익숙한 것, 베토벤을. 자, 아주 웃고 있는 아이가 유모차에서 있습니다. 테이블, 그리고 그 레스토랑에 그의 엄마는 그의 아이에게 음식을 먹이죠. 항아리로부터. 그는 또한 흥미로워요. 모든 것, 그 주변에 있는 것. 어떤 느낌이죠? 상당히 평화로운 느낌이죠. 답은 peaceful이 됩니다. 얘는 사실은 한 문장으로 말할 수는 없고요. 한가로운 바닷가 마을에 감미로운 음악 소리가 들리고 미소 짓고 있는 아이가 유모차에 있는 모습이 그려지는 내용이니까 이 글은 정확히 peaceful이 되겠죠. 자, 보세요. sad는 슬픈이죠. scary는 뭐죠? 무서운이고요. 유머러스라는 거는 우스운 것보다는 좀 더 우스꽝스러운 또는 익살스러운으로 봐주면 되겠죠. mysterious라는 거는 불가사의한의 뜻입니다. 자, 우리 그러면은 아래 빈칸 한번 채워봅시다. 자, give someone food to eat. 먹을 음식을 누군가에게 주는 것은 뭐죠? 그렇죠. feed가 되죠. 이것도 다 하셔야 돼요. 음악가들은 연주하는 것입니다. 어느 것, 베토벤의 in front of the restaurant. 얘들아, 아까 뭐라고 했니? In front of restaurant이 아니라 in front of old building이라고 했으니까 true예요, false예요? 그렇죠. 답은 false가 됩니다. 넘어갈게요. 자, 여기서는 필자의 심경 변화로 가장 적절한 거 볼게요. When I work at a coffee shop as a server, 내가 종업원으로서 커피숍에서 일했을 때 한 소년이 왔죠. 그는 테이블 위에 앉아있고 나에게 물어봤어요. 얼마냐고 아이스크림 sundae가. 50센트란다. 내가 대답했죠. 그 작은 소년은 약간의 코인을 그의 주머니에서 꺼냈고 그들을 보았어요. 즉 이때 them이 가리키는 건 coins겠죠. 얼마죠? 그냥 아이스크림이 그가 물어봤습니다. 몇몇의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이 테이블을. 35센트란다. 내가 말했어요. Angrily. 아하, 왜? 너무 바쁜데 애가 자꾸 물어보니까 angry가 됐던 거죠. 그 작은 소년은 코인을 셌고요. 그는 주문을 했어요. Plain 아이스크림을. 내가 그에게 아이스크림을 가져다 주었고 멀리 떠나갔습니다. 그 소년이 먹었고 끝냈을 때 그 cashier에게 돈을 지불하고 떠났어요. When I came back, there were 15 cents next to the empty dish as my tip. 자, 여기가 근거 문장이죠. 맨 처음에는 화가 났어요. 근데 보니까 빈 접시 위에 50센트가 남아 있었는데 15센트죠. 왜냐면 sundae를 먹고 싶었는데 그게 50센트였어요. 근데 이 아이는 plain 아이스크림 35센트짜리를 시켜 먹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나에게 팁 15센트를 주기 위한 거였죠. 그러면 angry에서 나한테 나는 걔한테 화가 났는데 걔는 나한테 팁을 주려고 싼 걸 먹은 거예요. 그럼 이걸 때는 뭐예요? 되게 민망하거나 ashamed가 들어가겠죠. 부끄러움. 자, 볼까요? relaxed라는 거는 안심한, 그리고 두 번째 화난, 아니죠. calm, 차분한, envious라는 거는 뭐야? envy는 부러워하다, 질투하다. 그래서 얘는 부러워하는의 뜻입니다.
아니죠. kind 친절함에서 무서워하는 거고요. frighten이라는 건 얘들아, 겁먹은 거죠. 그리고 satisfied는 만족한이죠. 아니죠. 둘 다. annoyed라는 건 뭡니까? 이게 바로 짜증이 난 거죠. 짜증이 난 angry랑 연결되죠. ashamed 제가 말했죠. 답은 5번입니다. 자, the boy left a tip because the waitress was nice to him. nice하지 않았어요. 얘는 mean 했어요. F가 되죠. 그 소년이 아이스크림을 두 번 가격을 물어봤을 때 그 waitress는 얘들아, patient라는 거는 참을성이 있는 애 뜻이고 impatient는 참을성이 없는 애 뜻입니다. 그래서 얘는 뭐에 참을성 없고 짜증이 났죠? impatient가 되는 겁니다.